블루베리 열매를 크고 맛있게, 수확은 쉽고 빠르게, 해거리 없이 매년 만족스러운 양으로 꾸준히 먹기 위해서는 일. 꽃눈 솎음, 이. 꽃 솎음, 삼. 열매 솎음 이렇게 삼 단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한 단계 추가해야 할 것 같아요. 바로 지금 꽃과 열매가 혼재할 때 열매가 안 된 꽃을 제거하는 것이고요. 사실 블린이 분들께는 가장 쉬운 단계인 것 같아요. 좀 아까운 마음 들으시면 소극적으로 아직 피지 않은 꽃을 제거하시고요. 과감하게 열매 사이즈도 키우고 수확기까지 앞당기시려면 현재 열매가 아닌 꽃 상태인 것은 모두 제거하시면 돼요. 그런데 품종에 따라서 지디디가 달라 진도 차이가 나므로 꼭 같은 품종에서만 비교하셔야 해요. 마음이 쓰이는 것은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몰려온 꿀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는 하네요. 이렇게 간단히 블루베리 수확을 위한 준비 완료. 지금 바로 실행해 보세요.